자, 여러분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블록체인 분석 인사이트 인투더블록에 따르면 단 한 개 시바이누 고래 지갑에서 하루 만에 보유량이 무려 육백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움직임에 블록체인 분석 전문가인 오스카 라모스는 시바이누가 지금껏 본 것 중 가장 큰 돌파구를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돌파구는 최근까지 이어진 하락세의 전고점으로 뚫고 나가는 돌파구가 될 거다라고 분석했는데요. 라모스가 이러한 분석을 내놓은 이유는 바로 이 기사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기사는 고래들이 시바이누가 하락하는 가운데 시바이누를 홀딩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한 기사죠. 기사 내용을 보면 단 일곱 개의 고래가 시바이누의 총 공급량의 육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유량의 절반을 훌쩍 넘기는 육십 퍼센트가 한 일곱 개의 주소에 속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나머지 십이 퍼센트는 사십사 개의 주소가 가지고 있어요. 그럼 지금 현재 시바이누의 총 공급량의 칠십삼 퍼센트가량이 대충 오십 개의 주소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십 개의 고래들이 시바이누의 차트를 움직이는 주체다라는 거죠. 자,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만 보더라도 고래들의 보유량이 그렇지 않은 개인들의 비율보다 조금 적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반면에 시바이누는 고래들이 개인들의 비율보다 월등히 많다는 걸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파격적인 고래의 매집은 우리가 꼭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이건 두 가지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현재 지점이 저점 부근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곧 크고 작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여기에 또 다른 전문가는 시바이누 롱 포지션을 취하기 이상적인 시점이 언제다 라고 이제 공유하기도 하고, 공식 시바이누 팀에서는 더 멀리 나아가 영 점 일 달러, 지금 현재 오늘자 가격에서 육십만 퍼센트의 급등 로드맵을 발표하기까지, 이렇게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급등 시기와 그를 뒷받침해주는 주요 호재 소식들, 그리고 기술적 분석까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벤트 하나만 빠르게 공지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이벤트 이미 참여하셨거나 그게 뭐든지 간에 이벤트 같은 거 썩 관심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조금 뒤로 넘기시고 뒷내용 마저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 채널이 현재 구독자가 사만 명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이벤트고요. 그 내용은 이제 신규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 백 분을 추천해서 오백만 원 상당의 시드 지원을 해드리는 이벤트고요. 저희 채널 영상들 분석 탭을 들여다봤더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과반수를 넘는 분들이 구독을 누르지 않은 상태로 영상 시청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공략해서 이렇게 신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는 겁니다. 어, 이게 신청하면 주긴 주는 건지 못 믿는 분들도 계실 텐데 꼭 신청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발적인 참여고요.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찮은 거 감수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최소한의 보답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강제성은 전혀 없다는 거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을 좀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보면 이렇게 제 카카오톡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 양식대로 성함, 연락처 작성해 주시면 되고, 여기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에는 팔 번 팔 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렇게 구독 완료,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확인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겠죠. 자, 파격적인 이벤트인 만큼 많은 참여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구독자 십만 명, 백만 명 채널이 되는데 보탬이 돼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도입부 보여드린 내용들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고래 주소 한 개에서 단 하루 만에 보유 비중을 육백 퍼센트나 늘렸다라는 기사고요. 뭐 내용 들여다보면 이렇게 공격적으로 축적된 이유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시바이누의 가격 기본 요소가 안정화되면서 투자자들의 감정이 긍정적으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기사에서 추측하기로는 이러한 유입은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엊그제 진행되었던 블록체인 퓨처리스트 컨퍼런스 이공이사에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시바이누 허브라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발표가 됐고, 이 어플 하나면 시바이누의 모든 소식과 개발 예정 중인 프로젝트들 그리고 소각률까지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슈퍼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개발 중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시바이누 팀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선보였지만 최근 유독 대형 프로젝트를 출시하고 있는데 아마 현재 약세인 시장을 이제 반전시키려는 어떤 노력 같죠. 그래서 이번에는 영 점 일 달러까지의 급등 로드맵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속에 공개된 이제 프로젝트는 시바이누의 마켓플레이스, 뭐 DeFi, 그리고 소셜까지 다양한 분야에서의 기술 개발을 꾸준하게 이뤄내고 있고, 그래서 영 점 일 달러가 언제 이루어지는 거냐, 시바이누의 마케팅 책임자인 루시가 이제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우선 향후 삼 년간 이제 시바이누의 기술 개발 프로젝트 로드맵을 업로드했어요. 삼 년 안에 영 점 일 달러의 가격을 제시한 거죠. 영 점 일 달러 말씀드린 대로 육십만 퍼센트 상승입니다. 이 삼 년 언제 기다리냐 하실 수 있지만 육십만 퍼센트면요, 단돈 십만 원만 투자하셔도 이제 삼 년 뒤면 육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삼 년 별거 아니죠. 자, 그래도 빠른 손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한 전문가가 이제 시바이견 롱 포지션을 취하는 이상적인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한 기사인데, 이건 이제 차트 들여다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자, 시바이누 바이낸스 기준 차트고요. 자, 지금 현재 자리를 좀 들여다보게 되면 좀 확대해서 들여다볼게요. 자, 최저점 부근을 찍고 여기가 이제 주요 지지라인 박스권 구간이죠. 여기 찍고 반등해 주면서 지금 새로운 박스권 구간을 이제 형성을 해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 캔들이 꼬리가 길게 달린 상태로 이제 마감이 되었죠. 캔들의 꼬리가 길게 달린다는 거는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는 걸 의미하는데, 조금 과거로 넘겨보면요, 자, 올 초에 사백 퍼센트 갑자기 폭등 나왔을 때도 직전에 꼬리 길게 달리는 캔들이 나와준 다음에 박스권 진입해서 이제 매집을 진행하다가 매수 신호가 등장한 이후에 갑자기 사백 퍼센트 폭등이 나와준 거였거든요. 근데 보시게 되면 이 고래들의 매집 구간 있잖아요. 이 매집 구간에서는 캔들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일봉상 봤을 때 아주 작은 크기의 캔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다가 갑자기 큰 상승세로 이어졌는데, 이게 현재 구간에서도 지금 자리에서 고래들이 매집 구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봉상으로는 앞으로 작은 캔들이 계속 나와줄 것이고 그 이후에 갑자기 큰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매수 신호 나오는 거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분 봉으로 전환하신 이후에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대로 매수 신호에 진입해서 매도 신호에 익절하는 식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 계속 챙겨가시면 큰 상승이 오기 전에 시드를 야금야금 계속해서 불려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매 신호 관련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 이건 저희 개발팀 분들과 제가 수개월 동안 개발해서 만든 지표라서 이 트레이딩뷰 커뮤니티에 제가 등록을 직접 해놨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자물쇠 형태로 잠겨 있죠. 제가 직접 권한으로 승인해드린 분들만 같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잠금 설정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필요하다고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만 이거 권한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권한 승인해드릴 수 있는데, 이 지표만 받아가시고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 나중에 확인해서 구독 취소한 게 확인이 되면 권한 취소하면 어차피 사용 못하시니까 진짜 제 채널 구독을 꾸준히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공유해드리는 지표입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자, 구독자 인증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 혹은 댓글란에 보면 이렇게 제 카카오톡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양식대로 성함 연락처 작성해주시고 여기 삼 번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에는 팔 번, 팔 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에 팔 번 지표라는 단어를 포함해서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양식과 댓글 비교해서 구독자인지 확인한 후에 이제 권한 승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